연결해줘야죠. 딱 웬만하면 직각을 맞춰서 여기 하나 해주고 이쪽으로 쭉 끌고 가서 쭉 끌고 가서 이쪽으로 이렇게 예, 칼각으로 딱 맞춰주는 겁니다. 됐어. 그리고 얘는 펌프에도 아까 보니까 전기가 필요한 것 같더라고. 얘는 바로 직각으로 내려가긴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이렇게 땅 통과하지만 않게끔 이 파이프 라인 따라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. 쭉 내려가자. 오케이. 그리고 여기는 그냥 바로 이렇게 연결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 파이프 라인 따라가지고 송전선을 이렇게 됐다. 그리고 이제 얘랑 이제 본진이랑 연결을 해주면은 여기서 이제 전기가 생산이 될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. 아, 나 이 사람 진짜 마음에 안 드네. 저기요, 내려가세요. 내려, 내려가시라고요. 아우, 야생동물이 죄가 없다고 하는 건 다 날조입니다. 이거 내가 방금 새로 만든 이 새 파이프를 지금 지려 밟고 계신데 이게 죄가 없는 게 맞습니까 이게? 아, 진짜. 됐어요. 이제 얘를 어, 본진까지 끌고 가야 되는데 아, 조금 멀단 말이죠. 가져갑시다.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낫겠지? 물 있는 데서부터? 여기가 일 층이니까 딱. 여기는 음, 나중에 길을 이어줄 필요가 있으려나? 펌프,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펌프, 펌프, 펌프. 맞다, 펌프. 펌프에 연결 안 했네. 됐다, 됐다. 아예 감사합니다. 놓치기, 놓치고 갈 뻔. 여기에 도로를 이을, 이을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쭉 전선만 있도록 할게요. 여기에 차가 막 올 필요가 없겠지? 전선 쭉 이어서 중간중간에 그냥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요. 어, 본진까지 갈 필요 없이 우리 그 석탄발전소까지만 가면은 전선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. 석탄발전소가 어디지? 아니, 석탄발전소래. 여기 그 철 제련소가 어디지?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까지만 가면 돼.
거의 다 왔어요. 여기까지, 여기까지만 오면 돼. 여기까지만. 얘랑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주고 이렇게 딱 연결을 해주면, 짜잔 해주면 어... 아직은 애가 그 발전소에 석탄 안 들어가서 당연히 지금은 생산이 안 늘어나는 게 맞죠? 일단 한번 구경하러 가자. 구경하러 가자. 일단 물이랑 석탄이 잘 공급은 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. 어, 돌아가고 있어. 돌아가고 있어. 어허, 돌아가고 있어. 어, 뭐야, 얘 살아, 어, 살아난 거 아니지? 어, 어, 돌아갑니다. 잘 돌아가고 있어요. 이 터빈 돌아가는 거 봐. 와, 개멋있다. 어, 이런 애니메이션 디테일 너무 좋아요. 이런 거 진짜 중요하거든. 어, 펌프도 올라가고 있어. 펌프도 제대로 포, 초록불 들어오고 있죠? 우후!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보자. 석탄도, 석탄도 채광을 드디어 시작을 했습니다. 이러면은 얘가 발전이 되고 있나요? 전력 없음. <laughs> 어째서? 어째서? 물 부족이요? 물 부족? 석탄은 지금 근데 석탄도 안 들어, 안 들어오고 있거든요? 얘가 지금 연결이 안 됐나봐 제대로. 일단 석탄이 어, 이 기둥 때문에 제대로 연결이 안 됐었나봐. 어, 이거 야 잠깐만, 이거 방향이 왜, 방향 왜 이래, 왜 이래요? 어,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어, 저, 어, 야, 야, 아니, 아니지, 맞지? 어. 물이 눈에 보여요. 꽉 찬 거 아닐까요? 어? 물, 물이 꽉, 꽉 찬 거 아니냐고? 어, 됐다. 아니, 연결이 안 돼 있었던 거였어. 일단 석탄이 이렇게 공급이 되고요. 지금 물이 공급이 안 되고 있나봐. 그쵸? 노드는 world grid에 안 맞아. 아, 이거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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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지금 물이 안 들어오고 있어. 어, 이게 지금 물인 것 같은데 안 들어오고 있거든요? 이게 왜 안 들어오고 있냐면 일단 펌프가 움직이는 걸 봐서는 움직이는 걸 봐서는 뭐지? 어, 헤드 리프트가 권장 레벨을 초과함. 헤드 리프트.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길다라는 뜻인 것 같거든요? 정확하게 모르겠는데?
펌프는 이십 미터라서 중간에 하나 더. 이 중간에 펌프가 수직으로 들어가는구나. 아, 오케이. 이러면 됐지. 이러면 됐죠. 중간에 하나 더 넣습니다. 지금 이쪽으로 송전선이 들어갈 건덕지가 있죠. 올려줍니다. 그러면 중간에 펌프가 펌프질을 하고 이 위에도 펌프질을 해서 안 멈추죠. 멈추지 않고 제대로 돌아가고 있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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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기 난다. 오호, 연기 난다. 이러면은 물이 아 이렇게 차고요. 석탄이랑 이제 물은 남을 거야. 어, 남는 게 맞아. 이게 두, 세 개까지는 못 쓰지만 두 개까지는 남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걸 한번 볼게요. 전신주 삼백삼십. 드디어 늘어났습니다. 늘어났어요. 지금 최대 소모를 감당할 수 있게끔 됐어. 그러면 이제 저 레시피 설정하러 가자. 철 생산하는 거 구경하러 갑시다. 우와! 자자자자, 그러면 이제 레시피만, 레시피만 설정을 해주면 전기를 삼백 메가와트를 소모를 하게 됩니다. 아직 연구 안 하셨구나. 뭐 글라이딩이나 뭐 그런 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모르겠어요. 그 연구 아직 안 된 듯? 지금은 그 jump pack은 있어. jump pack은 있는, 있는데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어요. 이파리랑 나무를 베지 않아도 되다니, 아, 놀랍게도 아직 더 베야 됩니다. 왜냐면은 지금 그 바이오매스 연소기와 합쳐가지고 요 정도라서 지금 바이오매스 연소기 꺼지면은 이거 감당 못하거든요. 일단은 이거 이거 아까 보니까 설정 복사하는 게 있더라고. 어, 됐죠? 설정 붙여넣기. 이것도 그냥 바라본 상태로 붙여넣기가 되는군요. 어, 되는군요. 이런 편의성은 아주 좋아. 블레이드 러너 착용 안 하셨네. 그건 아직 연구 안 됐을걸요? 야, 넌 왜 일 안 해? 너 왜 전기 없어? 너 내가 전기 연결 안 해줬나? 어, 얘 전기 연결 안 돼 있네? 뭐야? 어, 야, 이거 잠깐 끊어봐. 중간에 전기 연결이 하나 안 된 놈이 있었어요. 여기 라인 맞, 맞죠? 여기 라인에 하나 하, 해주고 송전선 하나 두 개 연결해주고 이렇게 연결해주고.
됐다! 드디어 철! 와! 철이다! 철이 철철 넘쳐! 크, 이렇게 아름다운 철강 단지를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철이 뿜어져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. 여긴 뭐야? 여기 왜 또 막혔어? 여긴 잘 되고 있고, 여기까지는 아주 좋아요. 근데 지금 여기가 막혔네. 여기가 지금 제대로 그 벨트가 연결이 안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또 분리돼가지고 여기서 이제 철봉을 만들 건데, 일단 여기 문제들을 다 해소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저기는 딴 건 문제가 아니고 여기 아마 벨트가 제대로 연결이 안 됐나봐. 얘를 잠깐 끊었다가 넣어주면 되겠죠? 어, 잠깐, 이거 아니야! 직선으로 들어가. 뭐야, 안 들어가잖아. 뭐야, 이거 방향이 잘못됐나? 분배기 방향이 좀 잘못됐나? 공장 진짜 깔끔하네. 크, 또 보시는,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계시니까 제가 이렇게 노력을 했습니다. 아직은 초보 단계이긴 하지만요. 시작 단계이긴 하지만요. 근데 얘가 지금 작동을 안 하고 있는 게, 분배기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얘가 뭐야? 나 뭐 없앤 거야? 아, 아 이거구나. 어, 얘를 좀 없애볼게요. 분배기가 지금 잘못됐나봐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분배기를 아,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집어넣어야죠. 그리고 얘도 이렇게. 분배기랑 분배기 사이에 벨트가 없어. 아, 여기가 없었다고? 내가 이거 안 해놨었나, 이거를? 이렇게 설치. 그리고 여기에 설치. 그리고 반대로 넘어가서 여기는 된 것 같고요. 그러면 얘를 다시 넣어주면 되겠죠? 요렇게. 보자. 들어가냐? 어, 어. 컨베이어 벨트를 오 킬로미터만큼 건설하십시오. 발전과 도전과제 달성했어요. Good, good. 여기는 왜 또 안 돼? 야, 여기는 왜 또 안, 일단 이쪽은, 이쪽은 됐어. 이쪽은 됐어. 이쪽은 됐어. 야, 이쪽은 왜 또 안 돼? 여기 방금 설치를 해줬잖아. 방향도 맞는데? 아, 이거 또 다시 설치해야 돼. 또 다시 해봐. 일단 다시. 안 되면 그냥 다시 하면 됩니다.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깐요. 분배기. 방향도 이거 맞죠? 방향 이거 맞죠? 일로 들어와서 이렇게 세 개로 나가는 거.
맞, 아닌가? 아, 아니구나. 아, 그래. 아, 방향이, 방향이 다르네. 아, 방향이 다르네. 이거네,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아닌가? 잠깐만, 잠깐만. 야, 방향이. 아, 지금 잠깐만. 이, 이, 이 이상한, 이거 뭐야? 이, 얘, 얘, 이거 뭐야? 이것 때문에 헷갈려. 방향, 이, 이렇게잖아. 이렇게죠. 이거 맞을 거야, 이거 맞을 거야. 컨베이어 벨트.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안 들어가는데? 일단 다른 애들 보자. 여기도 막혀있어. 여기도 막혀있고. 여기 아마 여기가 벨트가 없을 듯? 벨트. 벨트 있는 상태로는 절대로 작동을 안 합니다. 일단 한번 다시 볼게요. 그리고 여기도 지금 내가 분배기만 설치해놓고 중간중간에 벨트 안 했었나봐. 여기도 이렇게. 좋아요. 여기는 됐죠? 이건 뭐야? 뭐야 이거는? 이렇게. 그럼 여기도 됐고 여기도 분배가 됩니다. 여기 어 됐어. 여기 됐어. 여기 됐어. 어, 미리 설치된 벨트로는 분배기에 절대 안 붙음. 잠깐만, 내가 뭘 없애야 되지? 어, 뭐야, 됐는, 아, 아, 쟤구나. 얘구나, 얘구나. 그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얘 때문에 그런가 봐. 여기 맞죠? 방향도 이거, 이거 아닌가? 이거 맞죠? 이거 맞죠? 이거 맞죠? 여기 이렇게. 그리고 얘네들도 그냥 일단 새로 해볼게요. 이거 뭐 잘 모를 때는 그냥 새로 해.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선. 이러면은 어 나온다 나온다. 됐다. 분배기 말고 조립기로 가는 벨트. 아, 요, 요, 요 놈들이 문제였구나. 오케이, 됐습니다. 됐다 됐다 됐다. 후후. 와, 풀 벨트. 벨트가 꽉, 꽉꽉 차 있어요, 여러분. 벨트가 꽉꽉 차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벨트가 사실 꽉 차야 되는 건데, 여기도 여기지만 <laughs> 여기 벨트가 꽉 차야 되는 거거든요. 여기는 지금 꽉 안 차고 있어. 왜지? 내가 이거 계산해서 한 건데.
어? 어, 예, 잘못 눌렀다. 여기 찐빠 발견. 어디야? 으짜짜짜, 으짜짜짜. 이거 찐빠 발견. 다시 합니다. 됐다. 음, 이거 한번 볼까? 이거 분당 생산량을 한번 볼까요? 이게 잘 안 들어오네? 분당 삼십 개를 쓰는 건데, 어? 왜 안 들어오지? 이게 쉬면 안 되는데 풀 로드가 안 되고 있어요 지금. 라인을 한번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철 두 개. 얘는 지금 풀로, 풀 벨트 차 있으니까 여기서 문제는 아니야. 여기서 이제 둘로 나뉘어가지고 이건데? 어? 이상하다. 제련기 이 라인 하나가 제련기 두 개에서 받고 있는 거던가? 그쵸. 제련기 두 개에서 하나 받고 있는 거죠. 이게 병합기니까 분당 삼십 개를 만들고 분당 삼십 개 만들고, 이거 벨트 처리 속도 때문에 그런가? 근데 여기서 병목이 좀 생기긴 하네. 내가 아까 계산을 어떻게 했길래 분당 삼십 개인데 벨트 하나가 이게 그 벨트 처리 속도가 분당 삼십 개였거든요. 마크 원이. 그쵸? 육십이면 두 줄 합쳐서 한 줄 맞음. 그러면 이거 나중에 마크 투로 바꾸면은 뭐 아무튼 된다는 얘기죠? 그게 맞겠지? 내가 계산을 아까 잘못한 건가? 분당 삼십 개 쓰는 거고 얘도 분당 삼십 개 쓰는 거고. 음, 음. 그러니까 지금 제련기 두 개당? 아니 제련기 하나당 제련기, 어, 제, 제작기 하나잖아. 그죠? 근데 사실 지금 그, 그 아까 그 철봉 레시피 착각한 것 때문에 철판 생산량이 모자랄 수밖에 없긴 할 거예요. 이 위쪽으로 올려가지고 여기서 철봉 더 만들어야 되거든. 그렇긴 해. 아, 이게 풀 벨트가 아, 안 되는 건 살짝 좀 아쉽긴 한데 일단 뭐 나중에 벨트 업그레이드 하고 뭐 그러다 보면 또 괜찮아지겠죠. 그래도 여기까지는 이쁘게 됐으니까. 음. 여기는 왜 비냐?
여기 비는 게 맞나? 여기가 차 있는 게 이상한 건가? 여기가 차 있는 게 이상한 거지, 그치? 아, 여기 병목 때문에 여기 차 있는 건가 보다, 그죠? 여기서 빠르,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 못 벌려, 못 보내주고 있어가지고 얘가 소화를 잘 못해서 여기가 차나 보다, 그죠? 원래는 이거 하나당 이거 두 개니까 이렇게 반반씩 가는 게 맞네. 반반씩 가는 건 맞는데, 음, 얘가 소화를 못하는 거야. 그냥 꽉 차가지고. 그래요. 마크 투만 해도 해, 해결돼? 음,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이게 맞는 거예요. 좋아. 됐다. 이렇게 하고 이제 그 전기까지도 완료가 됐고, 사실 조금 아직 불안정하긴 해. 최대 소모값을 보면은 뭐 지금 현재 소모값은 뭐 요 정도긴 하지만 최대 생산이랑 소모 보면 살짝 아사, 아슬아슬 하거든요. 그거 때문에 어, 일단 이 위쪽에, 이쪽이었죠. 이쪽에 석탄 지대가 큰 게 있더라고. 여기서 좀 대량 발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어, 바이오매스 연소기에서 생, 생산하는 전력까지 합쳐가지고 요 정도 지금 최대 생산 전력이 나오는 건데, 언제까지 제가 이파리 뜯어먹고 나무 베면서 여기에 바이오매스 고체 연료 만들 수는 없는 거니까. 그리고 이제 또 차량도 본격적으로 운영을 시킬 거라면은 이제 석탄을 좀 대량으로 파야 되니까 다음번은, 다음번은, 어, 다음번에 게임할 때는 여기서 이제 대량 발전 시설을 짓는 걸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게 맞, 그게 맞을 거예요. 순서가 그게 맞을 것 같아. 그것까지 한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제작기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그, 뭐 회전자라던가 구리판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보강된 철판이라던가 이런 거 만드는 공장은 전력 문제로 완전히 해결한 다음에 만드는 게 맞, 맞을 것 같습니다. 내가 봤을 땐 그래. 여기 왜 노란불 들어와 있냐? 아, 노란불 아니네. 어, 노란불 아니네요. 이게, <laughs> 아, 이게, 어, 노란불 맞는데? 잠깐만. 노란불 맞잖아. 어, 아닌가? 뭐야? 어, 노란불이었다가, 아, 이- 이게, 이게 재료가 부족하면 노란불이었다가 깜빡깜빡 하는구나. 마크 투 기준으로 석탄 순도 보통 하나가 발전기 네 대. 하지만 저는 놀랍게도 저쪽에 있는 거는 순도가 높음이에요. 아, 근데 이거 좀 의미가 없는 게 얘, 얘 여기거든. 여기? 여기가 지금 석탄 그건데 석탄 순도가 이게 그 높음이어가지고 석탄 발전소 여덟 개를 쓸 수 있는데 물이 부족해서 여덟 개를 못 돌려. 그렇다고 여기서 물을 끌어다가 여기까지 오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. 그쵸? 물이 없어가지고 물을 진짜 너, 멀리서 끌어다 온다거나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좀 여기서 여덟 개를 돌리기 힘들 것 같아. 여기에는 보통 순도짜리 네 개가 있었어요. 그러면은 하나, 보통 하나가 발전기 네 개라고 하니까 열여섯 개를 돌릴 수 있는 거겠죠? 이 열여섯 개만 돌려도 충분할 듯? 아니면은 나중에 좀 더 여유, 여유가 생기면은 여기서 물 끌어다가 여기에 더 매겨도 되고. 그런 석탄은 강철 제작 가죠. 아, 강철 제작에 또 석탄 더 그 쓰는 게 있어요? 뭐 더 있나봐. 석탄 발전기 마크 투라던가 뭐 그런 게 있나 봄. 아무튼 뭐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그러면은 지금 정리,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제 철판은 생산이 됐으니까 음, 티어 열여섯 한번 볼- 한번 그 본진 가서 그 milestone이랑 그거 체크나 한번 다시 해봅시다. 지금 오늘 열심히 발전했으니까 milestone 한번 봐야 될 듯. 어, 차 타고 갈까요? <clears throat> 어, 이게 아닌데? 운전하기. 자, 여기서 나중에 이 트랙터를 이용해서 여기서 이제 철판이랑 이런 것들을 많이 공수를 할 겁니다. 수입을 할 거예요. 자, 이쪽으로 이렇게 조심히 운전을 해가면서 나중에 이거 그 운전하는 것도 다 녹화를 해야 되는 것들 아니야. 이쪽으로 이렇게 딱 정차. 좋습니다. Milestone 한번 보고. 근데 어차피 지금 어, 엘리베이터 목표가 지금 오른쪽 위에 떠 있기는 해가지고 이거 회전자구나. 회전자 지금 넣을 수 있죠? 회전자 넣어주고 다음 milestone 한번 볼게요. 아, 야, 청사진이 여기서 열리는구나. 아, 이거 빨리 빨리 하고 싶다 이거. 삼십이 미터짜리, 삼, 삼십이 입방짜리를 할 수 있네. 청사진 경계 프레임 내에 있는 거를 아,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. 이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청사진을 쓸 수 있고요. 물려 마크 쓰리. 아, 야, 마크 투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마크 쓰리가 벌써 눈에 보이네. 와, 이거 진도 너무 빠른데? 그 다음에 고급 철강 생산, 자동 배선기, 모터, 고정자, 산업용 빔.
채굴기 마크 투 여기 있다. 기본 추출 속도가 분당 백이십 개. 이거는 그, 그 보통 순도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거겠죠? 그러면 두 배네. 야, 두 배네. 아, 이거 두 배면은, 아, 그 철강, 방금 그 철강 제작소 여기서 내가 마크 투까지 상정을 해가지고 제련소가 이게 추가적으로 들어갈 만한 장, 장소를 이제 확보를 해둔 상태로 설계를 해두긴 했는데, 이게 제련소를 하나를 더 추가할 장소를 만들어 놨었거든요, 공간을. 이렇게 두 개가 돼버리면 제련소를 두 개를 추가를 해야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위로 쌓아야겠네, 제련소를. 아, 이렇게 두 배까지, 두 배까지 늘어날 줄 몰랐어. 나 한 일 점 오 배 정도 되겠거니 했는데, 야, 이거 성능 향상이 팍팍 돼버리네. 그냥 화끈하게 그냥 두 배씩 뛰어버리네요. 그러면은 뭐 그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송전탑. 저, 이건 배터리. 어, 이건 어제 봤던 기억난다. 송전탑이랑 송전탑 플랫폼 같은 게 있고, 하이퍼튜브로 쉽게 이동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일단은 여기서 좀 더 그걸 해야 될 것 같아. 기본 철강 생산. 이걸 먼저 마무리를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주조소? 주조소는 뭐야? 광석 두 개를 하나의 합금 두 개로 만드는, 와! 아, 벌써부터 머리. 이러면은 구리에서 만든 주괴, 구리 주괴, 그리고 철 주괴, 이거 받아가지고 합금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잠깐만. 어, 어, 잠깐만. 이러면은 철 주괴를 따로 빼는 라인도 있어야 되는 거네? 바로 옆에 강철 주괴 보이죠? 보여요. 아, 얘는 두 개를 두 개, 두 개, 두 개를 합치는 게 아니라 광석이랑 광석을 합치는 거구나. 아하. 그러면은 방법이 있어. 어. 여기는 그냥 그대로 둬. 여긴 두고, 어차피 철광 딴 데도 많을 거 아니야. 딴 데도 많으니까 거기서 빼가지고 거기서는 이제 철광 수출하는 그런 철, 철광석 수출 단지 만듭시다. 여기는 어차피 그 철광 제련소가 아니고, 어, 철판, 철판 철봉으로 하자. 여기는 철판 철봉으로 하고, 나머지 이제 철광석을 수출하는 단지도 하나 더 만들고, 거기서 수출하는 철광석과 이제 석탄을 수출하는 석, 그 석탄, 석탄 추, 수, 뭐야, 수출된 석탄이랑 이렇게 합쳐가지고 강철을 또 만드는 그런 강철 제련소까지 이렇게 따로 멀티를 파면 될 것 같아요. 아, 어렵다. 아, 어렵다. 그리고 강철 빔도 만들어야 되네. 이거는 재료가 강철 두 개 갖다 만드는 거겠죠? 강철 파이프나 뭐 이런 것들.
와, 쉽지 않네. 이것까지 해야지 이거 만들 수 있구나. 그 목표 이 단계 목표 이거 할 수 있구나. 얘랑 얘 들어가는 거. 얘랑 얘는 뭐냐? 이거는 사 티어인가? 아, 이거구나. 자동 배송기. 와, 어렵네. 이 삼, 사 티어를 합쳐서 못 이 단계를 완료시키는 거네요. 하, 그래요. 네. 그리고 일단 이거 다 모듈식 골조랑 회전자. 일단 모듈식 골조는 아니 아니 회전자는 만들어진 게 있을 거야, 여기에. 다 꺼내. 다 꺼내서 매겨 일단. 이거 매기는 게 이 게임의 주요 목표니까 넣어둡시다. 매겨! 일단 다 매겼고, 그리고 이제 모듈식 골조가 있는데 얘는 지금 만드는데 좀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. 오십 개를 만들 수는 있어. 재료가 보강재 철판이랑 다 있어서. 근데 시간이 좀 많이 오래 걸리네요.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손으로 비비면서 <laughs> 오늘 방송도 여기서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팁 주셔서 어, 이렇게 가이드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저랑 채팅 치면서 놀아주신 분들도 너무 다 감사드리고요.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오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 동안 저랑 함께 놀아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남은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볼게요. 바이바이. 안녕.